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예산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가로되 이 사람이 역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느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1만으로서 저 2만을 가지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저가 아직 멀리 있을 동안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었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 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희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교회와 이웃을 위한, 교회 학교를 위한 수요 중보기도 모임이 6시 50분부터 중보기도실에서 이어집니다. 오늘은 수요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찬송 부르기를 즐겨하시는 분들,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수요예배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The Cost of Discipleship, 제자도의 대가라고 일컬어지는 말씀이죠. The Cost of Discipleship, 주님을 따르는 제자됨에 지불해야 될 코스트가 있다, 대가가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사람에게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다면 무엇을 꼽히겠습니까? 그러면 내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무엇일까? 사람마다 그럴 거예요. 사람에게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사람과 목적과 소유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내가 인생에서 열심히 일하고 살아가는 이유가 가족들 때문 아니에요? 사람. 그리고 내 인생에 정말 자신의 목적, 자신의 뜻, 그걸 뭐 야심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고 또 욕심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 자기 뜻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 번밖에 안 사는 인생에 뭔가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 사람의 목적이 중요하죠. 그리고 자기 소유가 중요합니다. 자기가 정말 땀 흘려서 노력해서 일궈놓은 자기의 사업, 소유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 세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사람과 목적과 소유일 것인데, 주님은 바로 그 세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26절에 나온 말씀이죠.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사람을 요구하고 있어요. 무릇 내게 오는 자, 나의 제자가 되려 하는 자는 사람을 코스트로 지불할 용의가 있는가? 두 번째는 목적이죠. 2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을 가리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그 뜻을 받들어 살려 하다가 지불해야 되는 고난과 희생, 그게 바로 십자가 아니겠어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십자가 무엇입니까? 인류의 죄를 대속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려다가 주님이 치르신 고난과 희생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하신 예수님 말씀 속에 담겨진 뜻은 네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 뜻을 버릴 용의가 있느냐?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내 목적을 버릴 용의가 있느냐? 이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소유에 대한 요구인데 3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33절 말씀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사람에게서 가장 귀중한 그 세 가지를 요구하고 계신 거죠. 그것을 cost로 지불할 수 없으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정말 엄청난 챌린지라고 할 수밖에 없죠. 어떻게 주님은 이런 거의 절대적인 요구를 사람에게 하실 수가 있을까? 그것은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절대를 희생하셨기 때문에 세상 그 누구도 우리에게 이런 요구를 할 수 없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신 주님만은 우리에게 이런 요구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주님이 이런 요구를 하시면서 우리에게 어떤 보상을 약속하시는 것일까? cost가 있으면 reward가 있을 터인데 우리가 이와 같은 cost를 지불하면 과연 주님께서는 무엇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일까? 사람과 목적과 소유를 우리가 주님께 바치면 주님은 우리에게 사람과 목적과 소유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을 주세요? 그럼 부모를 미워하고 형제를 미워하고 하라는 말씀은 정말 미워하고 버리라는 뜻이 아니고 그 가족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만일 그럴 수 있다면 주님은 주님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을 되돌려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나 복음을 위하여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를 버린 자는 다 돌려받게 될 것이다. 더불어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다른 복음서에서 parallel 평행 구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람을 요구하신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드리면 우리에게 다시 새로워진 주님 안에서의 관계로 우리에게 가족들을 되돌려 주시죠. 자기 뜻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되돌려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이야말로 베스트 아니겠어요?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세 가지 묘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The perfect will of God.
하나님의 뜻이야말로 완전하지. 우리가 자신의 야망, 자신의 야심, 자기의 뜻, 자신의 자존심, 자신의 인생의 목적, 이런 것들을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버릴 수가 있으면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 인생을 향하신 완전한 뜻, 최상의 뜻, the best will of God을 우리에게 되돌려 주시죠. 셋째로 우리가 소유를 주님 앞에 드릴 수가 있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당신 자신을 우리 영원한 기업으로 주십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저를 바라리라 하도다 했었던 하나님이 나의 기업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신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이 먹이시고 기르셔서 살아왔는데 정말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시고 자원 되신다면 내가 꼭 일한다고 먹고 산 것 아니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내 인생의 남은 시간들도 또 내 노후도 하나님이 나의 기업, 하나님이 나의 자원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삶이야말로 가장 안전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돈을 잃은 것은 조금 잃은 것이고 명예를 잃은 것은 많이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은 것은 전부를 잃은 것이다. 꼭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욥이 바로 그러지 않았습니까? 욥이 돈을 잃었습니다. 모았던 재산 다 잃어버렸어요. 가축들 다 죽어버리고 소유 다 잃었습니다. 돈만 잃은 것이 아니라 명예도 잃었죠. 사람들이 그를 향하여 비난을 해댔습니다. 저가 남 모르는 무슨 죄를 저렇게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형벌을 받는 거지. 명예도 잃었어요. 또 무엇도 잃었습니까? 건강도 잃었죠. 건강도. 거의 목숨만 붙어있을 정도로 있었던 건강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뭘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았더니 하나님께서 돈도 명예도 건강도 가족들도 다 회복시켜 주시지.
수천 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가장 주님께 사랑과 충성을 바쳤던 인물로 욥이 지금도 존경을 받고 있는 거죠. 주님의 말씀을 제자들이 받아들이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베드로나 요한이나 야고보 그냥 놔뒀으면 갈릴리 바다에 물고기 잡아서 먹고 살다가 그냥 사라질 필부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말씀 따라서 주님의 제자가 되었더니 2000년이 지났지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갈릴리 바다의 무명의 어부가 아니라 지금도 온 세계에서 존경받는 신앙인들로 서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과연 나는 나에게 거의 절대적인 요구를 하시는 주님의 이 부르심에 응답하려 하는가? 만일 그렇게 할 수 있다면 cost and benefit analysis가 이루어져서 비용과 수익을 잘 계산을 해봐가지고 내가 그럴 용의가 있으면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주님을 따를 때 주님께서 사람도 목적도 소유도 우리에게 되돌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께서 저들 위하여 헌신하셨으니 저들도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그렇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 사랑과 충성을 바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중국의 박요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죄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